원자번호 삼십일, 삼십이가 뭐 하는 거냐 하면은 이 차 전지, 반도체 만드는 데 쓰는 거야. 이게 전부 이 차 전지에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원자번호 삼십일부터 삼십오까지. 응?
네.
응? 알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전부 중국에서 나와. 그 중국에서 수출을 통제해버렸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서로 전쟁을 하고 있는 거야, 주식시장에. 알겠죠? 그러니까 반도체나 배터리 재료 이런 것이 중국에서 이렇게 나온다고. 원자재들. 그걸 중국에서 막아버리면 자동차, 전기 자동차 만들 수 있나? 못 만드는 거야. 이러니까 미국이 딜레마에 들어가겠지. 이게 여러분이 음, 수헬, 리벨불, 탄질 삼플레, 원자번호 일, 이, 삼, 사, 오. 탄소 있죠? 네. 탄소가 뭐와 같냐면은 이 탄소를 발견, 만들어낸 사람이 탄소가 다이아몬드도 되고 흑연도 돼. 근데 이 탄소를 흑연도 되고 다이아몬드 된다고 발표한 게 바로 지금 초전도체를 말하는 사람 입장과 똑같아. 무슨 말이냐면은 석탄을 우리한테 줘가지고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보면 아무도 못 만들어. 그런데 그 원리는 우리가 알아 몰라. 어머, 석탄이 고온에 수, 어마어마한 온도에 수억 도 되는 온도에 눌리면은 다이아몬드가 된다 이렇게 알고 있어. 그럼 석탄 가지고 다이아몬드 만든 사람이 있나? 인간의 힘으로는 못 만들어. 그 점과 비슷하단 말이야. 지금 그 초전도체가 이론상으로는 석탄을 다이아몬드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같은 거지. 맞아 맞아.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런데 초전도체로 영하 이백십 도에서 기압 백만 기압에서 그걸 만들어내려면은 그걸 해낼 장소도 없고 해낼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다이아몬드나 다이아몬드를 만들려면 지구가 한번 붕괴돼 가지고 한번 뒤집어져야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져. 인간들은 못 만들어. 근데 그걸 석탄을 싸놓고 다이아몬드 만들다 또 어떤 사람이 앉아있으면 그게 지금 초전도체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알면 돼. 왜? 결합을 할 수가 없어. 탄소를 결합하는 과정이 인간 기술로는 영하 이백십 도에서 백만 기압 이상을 해가지고 그걸 결합할 만한 기술이 인간은 불가능해. 근데 그걸 한다고 하는 거야. 초전도체 반대되는 게 뭐예요? 반도체야. 맞아, 맞아. 반도체라는 건 뭐예요? 반도체는. 어? 반도체는 전도, 전도체와 초전도체, 반도체는 같은 것들인데, 반도체는 전기를 일부러 안 통하게 해놓은 거야. 우리 마이세라믹을 넣어가지고 돌가루를 넣어가지고 전기가 덜 통하게 하는 거고, 초전도체는 핸드폰이, 이 핸드폰이 있으면은, 이게 핸드폰이면 아무리 오래 켜놔도 핸드폰 온도가 변함이 없어야 초전도체야. 맞아, 맞아. 핸드폰이 조금 뜨뜻하면 온도 저항이 있는 거야. 전기가 전달되는 과정에서 옆으로 샌다는 거야. 그래서 전자제품이 뜨뜻하면 이 전기 연결이 잘 안 되는 것들이야. 맞아, 맞아. 그런데 초전도체를 해버리면 아무리 전자제품 옆에 가도 온도를 못 느껴. 전류 저항이 제로야. 그러면 구리가 제일 잘 통하는데 구리를 했는데도 뜨끈뜨끈해. 전기가 지나가면 저 전선, 전기가 옆으로 막 빠져나가고 저항이 일어나. 그냥 그래. 근데 그게 초전도체를 했다. 그러면 에너지 손실이 제로야. 그러면 고압선 옆에 가도 붙어도 아무 상관없어, 옆에 가도. <laughs> 에너지 손실이 없는 거 있지. 다 지나가 버려. 다 지나가고 옆으로 셀 게 없어. 근데 지금은 저항이 일어나. 전선 안에서. 저항이 일어나니까 뭐가 밖으로 전류가 나, 새는 게 많아요. 이게 저항이 높은 거야. 아무리 구리라도 전류를 이동시키는데 저항이 높아. 그러면 그것이 열이 새는 거야. 알겠지? 그럼 초전도체 발전소를 만들었다. 그러면 얼마나 좋냐? 어? 그래서 내가 미래의 인류에게 선물을 줄 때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내가 생각해 보는 중이야. 뭐든지 나는 할 수가 있잖아. 어, 여러분들에게 어린애한테 실탄 장진 권총을 맡길 수가 없어. 정말이야. 야, 너가 이거 가지고 놀아라. 아빠 거다. 주면은 오발사고네. 맞아, 맞아. 내 심정 알겠어요? 여러분한테 내가 더 좋은 걸 주면은 여러분이 오발사고를 내버린다니까. 인간들이 위험한 걸 만들어. 그래서 나는 입을 쉬었다. 어, 부분만 이야기하는 거야. 알겠죠? 그 심정 알겠지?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 다섯 살한테 실탄 그 권총을 맡길 수 있겠나?
지가 여기다 대가지고 땡겨, 막 땡겨. 애 죽어요. 맞지? 내 심정 이해하지? 어, 나의 역량은 여러분한테 사람 살리는 데만 쓰게끔 세례 줘서 안 줬어요. 그러면 강체되라, 살아나라 이러면 되는데 죽으라면 안 죽어. 몸만 나빠져. 물질은 힘이 빠져버려. 맞잖아. 어, 그거는 될지언정 물질이 없어지진 않아. 맞죠? 그러니까 엄청난 능력을 주되 그 능력을 나쁜 데 못 쓰게 해놨어. 알았지? 네. 여러분이 남의 집 가서 비밀번호 열려라. 몇 번입니까? 일단은 오류가 나게 해놨어. 네. 무슨지 알지? 그거는 오류가 나게 해놨단 말이야. 알았지? 그 다음, 우리 아들 이번에 대학에 붙습니까? 요거는 오류가 나게 해놨어. 그런 건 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는 거야. 그거는 절대로 알려주질 않아. 알았지? 네.